자, 지금 코끼리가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기 좀
어, 물에 빠지겠다.
빠뜨리다! 빠뜨렸다!
주술까?
주울 수 있을까?
주술 수 있걸, 주술 수 있, 과연 코끼리는 주술
당긴다.
코로 다시, 코로.
수 있을까요?
당긴다, 당긴다.
코로, 코로 가까이.
들어가라, 들어가. 오!
꺼내려고. 여보, 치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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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슨 일이야?
야, 대박이다, 대박.
<laughs> 나 동영상 찍고 있었어.
어, 불쌍해.
뉴스, 뉴스. 유튜브 올려라, 유튜브.
허당, 허당.
어, 불쌍해, 근데.
시켜, 짜증났어, 짜증났어.
유, 유튜브 올려야겠다.
짜증났어. 개망신 당했어.
근데 말이야.
코끼리 망신. 짜증났어.
찾고 있나, 찾고 있나봐.
어, 자꾸 좀 짜증도 난 것 같아.
빠져.
저기 엄마 코끼리도.
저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들어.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응?
우와, 뭐라고?
뭐, 뭐라, 뭐라고 했어요? <laughs> 뭐라고 하셨어요?
주랭랑, 주랭랑, 주랭랑 올라갔어.